안녕하세요. 약초 강목입니다. 소나무 숲속에 있습니다. 소나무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고 또 잡목들도 있으면서 이렇게 송이가 나올 법한 곳에 있습니다. 한번 찾아볼까요? 네, 거의 다 보이는 것 같네요. 네, 저기 예, 찾았습니다. 송이가 달걀처럼 두 개 나란히 있네요. <laughs> 와, 향이 너무 진동을 해요. 너무나 예쁜 송이입니다. 네, 하나 더 뽑죠. 와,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잘 마무리해주고, 오늘 송이, 예쁜 두 송이 한번 보세요. 1등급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소나무가 듬성듬성 있습니다. 햇빛도 잘 들어오고 또 바람도 잘 부는 그러한 곳에 송이가 항상 잘 자라고 있지요. 이번엔 또 어떤 송이를 만나게 될까요? 아, 네, 포착한 것 같아요. 보이죠? 지금. 와, 송이가 감춰져 있는데, <laughs> 아니네요. 근데 멀리서 보니까 또 송이 같은데, 개능이 같거든요. 네, 한번 보죠. 네, 개능이 맞네요. 능이처럼 뒤에가 꼭 능이 같지만은 이거는 개능이에요. 네, 저기 또 보이는 것 같은데요. 네, 보세요.
송이인가요? 뭐야? 아니, 송이가 아니고 역시 이것도 개능이네요. 와, 개능이가 너무 오래됐어요. 지금 개능이가 거의 다 시즌이 지나갔기 때문에 요새는 발견하기가 어렵다 그래요. 그리고 높은 곳에 안 가기 때문에 개능이는 찾지 않습니다. 개능이는 이렇게 삶아서 며칠 동안 이렇게 물에 잘 담갔다가 먹어도 맛있습니다. 그러나 잘 건조해서 습이 없는 곳에 보관해 두었다가 속이 안 좋거나 쓰림이 있거나 체했을 때 달여서 한두 잔 정도 마시면 신기하게 속이 편해져요. 그러나 개능이보다 진짜 능이를 먹는 게 더 좋아요. 맛있거든요. 그래서 개능이는 안 가져가기로 합니다. 소나무를 벌목했을 때는 이렇게 소나무들이 쓰러진 소나무가 많고 또 장가지들이 있습니다. 불 떼기 위해서 사람들이 소나무 큰 것들은 겨울철에 다 가져갔죠. 이거는 작년 거 같아요. 일반적으로 볼 때 이렇게 소나무가 틀어져 있는 곳에 송이들이 자생한답니다. 지금까지 약초 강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